안녕하세요, 퍽킹 굳맨입니다. 제가 오늘 일이 쉬는 날이라 집에서 낮잠을 많이 잤습니다. 그리고 갑자기 등산을 가고 싶어서 급하게 나오고 있는데요. 제가 갈 곳은 저희 동네에 있는 해발고도 팔백일 미터 정도에 있는 금정산입니다. 지금 시간이 많이 늦어서 빨리 갔다 와야 될 것 같은데요. 현재 시간이 보시나요? 네 시 구 분입니다. 해가 빨리 질 수도 있으니까 어, 좀 위험해서 빨리 갔다 와 보겠습니다. 어, 어. 고당봉에 왔습니다. 아, 이렇게 이제 시간 확인할게요. 아, 다섯 시 삼 분. 아, 어쨌든 제가 삼십 분 안에 못 왔네요. 아, <laughs> 아쉽습니다. 아, 와, 저거 보십시오, 여러분. 여러분 진짜 잘한 것 같아요. 아, fucking good. 어. 아직 이십오 년도가 안 왔지만 대박 나시길 바랍니다. 여러분, 지금 해가 빨리 지고 있어서 내려가 볼게요. 지금 위험할 것 같습니다. Fucking good. 여러분, 제가 이제 산에서 다 내려왔는데요. 약 한 시간 사십 분 정도 소요된 것 같습니다. 근데 보신 바와 같이 지금 온통 어둡기 때문에 내려오실 때 굉장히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저도 정말 위험했고요. 여러분, 확실히 늦은 시간에 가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상쾌했으면 됐습니다. 하지만 조심하세요. Fucking good.
밤사이 넌 이별을 말했어. 넌 나의 대답은 듣지 않았고 Don't cry 놓여 이곳에 또 뭐가 널 힘들게 하는지. 넌 나의 모든 것이 좋았어. 그렇다면 모든 게 싫댔어.
아, 아, 아.